안녕하세요, 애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소, 런 소세지 런이라는 게임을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최고 기록이 지금 몇인지 모르겠지만요. 난, 아, 네. 네, 기본으로 할까요? 좀비로 할까요? 좀비로 가겠습니다. 네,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긴 가더니 갈 수 있고요. 네, 그 칼 나무 있잖아요, 그거. 그거 영상. 그거 영상 있잖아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네, 좀 시끄럽죠? 네, 좀 소리 좀 켜겠습니다. 네, 영상은 좀 건너뛰고 왔고요. 건너뛰고 왔습니다. 와, 네, 아슬아슬 했는데 죽었네요. <clears throat> 여러분들, 제가 좀 이 게임을 좀 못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최고기록 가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. 네, 네, 피클 영상도 많이 눌러주세요. 아니, 또 나와? 네, 영상 또 건너뛰겠습니다. 건너떴습니다. 네. 저는, 우와, 저 코인 먹을 수 있었는데, 아, 진짜, 저기 할 때만 못하네. 저기 할 때만 못하네요. 네, 저 좀 바나나를 좀, 죄송합니다. 바나나. 네, 피클님!
네.
옆에 있습니다. 피, 원래, 사실이 원래 피클, 피클님이 저희 동생이었습니다.
같이 살진 않았잖아요.
네, 같이 살았는데요. 최고 기록! 아, 왜 저걸.
저거 먹으면 저녁은 다 얼음 되는데.
네, 좀 시끄럽습니다.
지퍼.
와, 네, 팔십팔 기록 넘었습니다. 네, 계속하죠, 당연히. 네, 건너뛰겠습니다. 건너떴습니다. 네, 팔십팔 기록 넘었죠. 당연히. 네, 백 갔습니다, 이어트. 네, 백상 갔어요. 네, 백상 갔습니다. 네, 일단 캐릭터를 지퍼로, 지, 지퍼 어딨어요, 지?
지퍼 어디 있습니까? 지, 어, 여기 있다. 어, 있었는데. 네, 좀, 네, 장착하고요. 네, 바로 가겠습니다. 와, 지퍼 얘 뭐야, 이씨. 네, 그렇다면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